네, 안녕하세요. 랜드마크TV 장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같이 진짜 고금리 시대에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좀 어렵고, 더군다나 예전처럼 수익형 부동산이 수익률이 정말 잘 나온다거나 투자금 대비해서 그런 것도 아니라서 조금 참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 네, 주택이나 뭐 이런 부동산들이 조금 막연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 네, 그런 시대인데, 오늘 수익형 부동산 정말 괜찮게 나온 수익형 부동산이 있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물건 딱 세 가지, 왜 제가 이 물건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냐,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해보시고 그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아, 괜찮다 하시면 바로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정말 수익성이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전체 지금 현재 주택의 매매 가격이 5억 9,500만 원 나오는 물건입니다. 네, 5억 9,500이고 전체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전체 임대방들이 총 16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수익형 부동산인데, 그 중에서 보증금 2억 2,300만 원을 제외한 실투자 금액은 3억 7,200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3억 7,200만 원 들어가는 오늘 물건인데, 주택의 월 임대 수익이 462만 원이 발생이 되는 물건으로서 실투자 대비 수익률이 15%까지 올라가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15%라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매 금액에서 절충된 상황에서 15%가 아닙니다. 매도자가 제시한 금액인 5억 9,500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 수익률이 15%나 올라가는 정말 수익률에 초점을 맞춘 주택이 아닐 수가 없고요. 추가적인 매매가 절충 또는 향후 예상되는 금리 인하 시 투자금 대비 정말 높은 임대 수익과 기타 다른 수익형 부동산에선 정말 범접할 수 없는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수익률에 관련된 이야기였다면, 두 번째로 저희가 살펴볼 것은 이 주택이 향후 미래에도 과연 안정적으로 우리에게 원하는 수익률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가, 즉 공실 없이 계속해서 꾸준히 임차인들한테 임대가 될 수 있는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그런 공실 걱정에서 벗어난 안정적인 임대 수익, 이거를 두 번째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다 같이 한번 주변의 입지 그리고 주변 시설들, 갖춰져 있는 상권들을 살펴보면서 두 번째 입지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곳은 청주에서도 젊은 층의 유동인구가 가장 폭발적으로 많고 주변 상업시설이 잘 갖춰진 복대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2000년 초에 준공된 구축 아파트 단지가 약 한 6,000세대가 위치하고 있고 청주 고속터미널과 시외버스 터미널이 도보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2000년대 초반부터 청주에서 가장 큰 대규모 상권이 자리를 잡고 있고, 그럼에 따라서 각종 편의시설 및 대형 프랜차이즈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청주 중심대로인 가로수로와 청주 2순환로를 통해서 빠르게 청주 산업단지로 출퇴근할 수 있어서 산업단지 직장인과 터미널 및 인근 상업시설에서 종사하시는 젊은 종사자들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전에 주거를 위해 많이 찾는 지역이라서 꾸준하게 주택 관리만 해주신다면 공실에 대한 위험성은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주택은 2000년 6월 준공된 주택으로 전체 대지는 73.7평이고 연면적은 124.6평입니다. 전체 층수는 3개 층으로 1층과 2층은 원룸 6가구씩 위치하고 있으며 3층만 원룸 4가구와 투베이 1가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을 함께 보겠는데요. 현장에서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 제가 이 주택을 추천드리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각 호실 전체 임대방들이 모두 최근에 다 최신식으로 리모델링, 리뉴얼을 새롭게 했다는 점, 그래서 따로 투자 금액이 발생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정말 세 번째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0년도 초반에 이쪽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고 청주 터미널과 고속버스 터미널이 주변으로 이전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같이 이곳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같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그때 주택단지들이 형성이 되었는데, 그래서 대부분이 2000년도 초반에 건축된 주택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임대 가구가 모두 다 임차인들이 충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타 주택, 인접한 주택 대비 비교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그 점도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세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앞쪽에 위치한 저희 오늘 매물지가 앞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앞쪽 도로는 10m 미만 폭의 도로랑 접해 있다 보니까 네, 지금 도로 양옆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양옆으로 교차가 가능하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바로 앞쪽으로 인접한 곳이 조달청 건물입니다. 조달청 건물이라서 이 주변 주택이 조금 교통난이 조금 심각하긴 한데 앞쪽에 조달청 건물 돌담으로는 그 인접하고 있는 주택이 없다 보니까 그나마 여기가 그래도 주차 시설이 그래도 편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옆으로 임차인들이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의 주차 여유 공간이 남아 있다. 이 점이 조금은 충분히 더 이 주택의 위치상의 메리트를 더 높여줄 수 있고요. 주택의 전체적인 주차 대수는 총 3대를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건물 주차로는 위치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건물 주차는 대부분의 건축들에서도 주차를 안 하고 있고 본 주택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도로 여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상업시설, 상권 밀집 지역은 바로 밑으로 내려가시면 아까 영상에서 확인하셨던 그 파출소 앞쪽 지금 상권 밀집 지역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걸어서 도보로 이동하면은 1분도 채 안 걸리는 위치에 상권들 밀집 지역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건축물상의 지금 주차 공간, 이렇게 지금 풀이 무성한 공간인데 여기서 전체적으로 총 3대의 공간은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위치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도로가에다가 많이 주차를 하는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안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은 현재 바닥 면적이 총 43평 나옵니다. 43평 나오고 원룸으로만 모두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원룸 6가구 구성되어 있고 전체 임대는 지금 완료되어 있는데 아직 입주를 못한 곳이 한 곳이 있어서 여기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방화문 셔터도 지금 다 리모델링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것도 다 리모델링 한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현장 영상 모습입니다. 방 임대방들인데 이때 2000년도에 올라온 주택들 중에서 가장 퀄리티는 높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그리고 임차인들이 정말 선호하는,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리모델링을 잘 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철제 싱크대를 사용하신 곳도 있고 상판이, 그리고 알루미늄 상판을 사용하신 곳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철제 싱크대가 들어와 있네요. 네, 이쪽은 싱크대가 철제 싱크대고 여기가 이제 욕실 공간. 네, 이렇게 해서 욕실 공간 모습도 깔끔하게 지금 세면대나 이런 거는 다 리모델링 한번 순을 보신 상황이고, 그리고 이 매도인이 조금 어느 정도의 지금 감각적인 미적 감각이 있냐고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 공간인데도 이렇게 지금 컨셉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테이블과 탁자를 이렇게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임차인들이 이 방을 구경하려고 오면 다른 집을 보여주고 여기를 보여주면 무조건 여기를 계약을 할 정도, 그 정도의 퀄리티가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가격대 최고의 주택이다. 임차인들에게. 그래서 임차 수요가 상당히 높다. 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임차방들 모습이고, 사진으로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 영상으로 사진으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원룸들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뭐 외벽이나 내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연식 대비해서 관리는 잘 되어 있지만 그래도 조금 오랜 시간이 지났다, 한 20년 정도 지났다라는 거는 현장에서 좀 느끼실 수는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부분. 그리고 지금 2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총 6가구 되어 있고, 여기는 한 한 평 정도 더 큽니다. 그래서 44평 나오는 2층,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3층만 조금 변동이 있습니다. 3층은 전체가 38평 나오고요. 원룸이 총 4가구, two bay 1가구, 그래서 1, 2, 3층 모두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전체 다 살펴보실 수 있고, 그리고 끝으로 옥상, 네, 여기는 임차인들 방에서 나온 지금 신발장 같은 경우 이쪽으로 조금 갖다 놓으신 경향이 있고요. 네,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영상 시작했던 옥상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옥상은 방수는 조금 실은 지난 것 같습니다. 옥상 방수 같은 경우에는 좀 실이 지난 것 같고, 바로 앞에 또 지금 공원, 녹지공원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들이 확실히 조금 선호를 합니다. 다른 주택에 비해서 확실히 선호를 하는 주택이 맞다라는 생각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택 내부 모습이랑 외관 모습 까지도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주택에 대해서 모두 살펴봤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정말 매도자가 원하는 가격 그대로, 절충을 통하지 않은 가격 그대로 현 상황에서도 수익률이 15%나 나오고 월 임대 수익으로 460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정말 임대 수익 그리고 수익률이 높은 주택이라는 게 첫 번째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이유가 되겠고, 두 번째는 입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공실 걱정이 전혀 없을 수 있는, 충분히 타 지역 대비해서 공실 걱정이 현저히 낮은 청주 터미널과 그리고 주변 구축 아파트로 이루어진 대형 상권이 주변에 갖춰진 그런 입지 시설들, 그리고 산업단지로의 출퇴근도 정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한 그런 지리적인 입지에서 오는 공실 걱정에 대한 위험 리스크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입지 요건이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린 이유가 되겠고, 마지막 세 번째는 현재 내부에 위치한 모든 임대방들 리모델링이 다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위치한 경쟁을 해야 돼야만 하는 같은 금액대의 수익형 부동산 대비해서 임차인들한테 정말 어필을 충분히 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직접 현장 와서 보시면 주변 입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수긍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건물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직접 보시고 싶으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 충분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다른 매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TV 장소장이었습니다.